영동군에 살고요. 제 이름은 김옥임이고요. 나이는 7학년 5반입니다. 사는 곳은 영동읍에 살고요. 형제는 제가 9남매 중에 장녀로 맏딸입니다. 그리고 결혼은 28세에 했습니다. 자녀는 욕심이 많아서 아들만 둘이 낳았어요. 넘주기 싫어서. 그래서 지금은 누구와 살고 있는지 참 슬픈 일이네요. 독거노인입니다. 예, 슬프고 외로웠고 후회되는 일은, 슬픈 일은 영혼의 짝인 남편이 저랑 헤어졌을 때, 돌아가셨을 때, 그때가 제일 슬펐고요. 외로웠던 일은 남편이 죽고 지금 2년째 오는데 많이 많이 외롭습니다. 그리고 후회되는 일은 남편이 살아있을 때 더 잘해줄 걸 내가 못해줬다고, 잘해준 거는 하나도 생각 안 나고 못해준 것만 생각이 나서 그게 최고로 후회됩니다. 그리고 즐거웠던 일은 제가 환갑 나이에 고등학교를 갔습니다. 그래서 방송통신고등학교를 가서 이제 쭉 이제 방송통신대학까지 7년을 공부를 했어요. 그게 최고로 내 인생에 보람된 일이고, 그러고 후에 뱅크에 내 추억을 저장해 놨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전환점이 그 환갑 때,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막 학우들이, 같은 동창들이 환갑을 교실에서 해줬을 때, 그럴 때 그 고등학교 입학했을 때가 저의 인생의 전환점이었다고. 그리고 요즘 가장 즐거운 일은 남편 보내고 참 쓸쓸한데, 그나마 그래도 탁구를 제가 한 30년을 쳤어요. 그래서 제가 저게 제일 즐거운 일을 탁구 치고 운동하는 일. 이게 운동이 제 인생의 활력소도 되지만은 신체 건강에도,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데도, 그리고 윤택하고 인생에 참 빛나는 그걸 위해서 건강이 최고라는 걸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루고 싶은 일은 뭐 제가 큰 뭐 인텔리도 아니고 부자도 아니지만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생각해서 제가 탁구라는 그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그거를 탁구를 못 치는 분들이나 운동을 못하는 분들에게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행하려고 합니다.
예, 저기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최고 무서운 치매에 안 걸리고 치매를 극복해서 참 텔레비에 나온 그 100 몇 살 먹은 그 어르신처럼 그렇게 씩씩하게, 그러고 외롭지 않고, 그러고 저같이 외로운 사람들을 위로하면서, 그래서 저기 봉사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